자, 오늘은 투준생의 이야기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 주변인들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뭐 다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 일단 들어주세요. 자, 투준생 처음 시작할 때 성 정체성의 혼란 때문에 집을 나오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집을 나왔죠. 몰래. 딴 거 뭐 한다면서 집을 나오는 계기를 만들어요. 허락을 받고 이렇게 나왔어. 나왔는데 2만 원밖에 없더라고. 근데 미성년자라고 잘렸어요. 갔다가. 미성년자여서 일도 못하고 잘렸는데 이제 아는 선배가 있어가지고 나이트클럽에서 일을 이렇게 서빙을 하게 됐지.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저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투준생들 처음에 커밍아웃 하기가 되게 두려울 거예요. 이 부모님들한테. 그리고 나서 일단 저질러보고 보자 싶어서 나온 애들이 많았어요. 옛날에는. 가출은 아니고 가출한 애도 있긴 있지만 옛날에는 게이라고만 해도 병 걸린 줄 알고 정신병원에 집어 쳐놓고 막 그랬었어. 옛날에 진짜. 그랬던 언니들도 있었어요. 옛날에. 이렇게 집을 나오게 되면서 일자리가 없잖아 우리가. 일할 때라고는 트젠바밖에 없는 거야. 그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커밍아웃이 제일 문제가 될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부모님한테 어떻게 말하지 하고 있는데 엄마한테 허락받고 나오든 집안을 등지고 일단 나왔잖아. 투준생이 돼서 이제 두 번째 닥치는 이런 난관이 있어요. 의상이에요. 첫 번째 의상. 되게 촌스럽게 입었죠. 옷이 없어요. 옷이 처음에 많은 것도 없고 언니들 거를 얻어 입었어요. 괜히 언니네 집 가서 언니 안녕하세요 하고 있으면은 언니가 이 막내야 너 뭐 하나 줄까? 하면서 이제 옷도 받고 신발도 받고 바지도 받고 얻어 입는 거야. 돈이 없으니까. 착한 언니들이네요 라고 했는데 버릴 거 주는 거예요. 예, 이거 세련이다 이년아. 이거를 입으라고 준 거야? 라는 식이었지. 근데 그런 옷도 그 당시에는 없어서 못 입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안 입어 진짜. 근데 걸치긴 해야지 어떡해. 근데 대충 입었지 뭐. 막상 나도 안 입는 거 주게 되더라고. 딱 보니까는 안 입을 거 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는데 애들하고 딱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집에 돌려보내는 애들이 있어. 쟤는 트랜스 아닌 것 같은데 게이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게이와 트젠의 과정이라고 생각하더라고. 남자였다가 자기 정체성은 남자를 좋아하니까 게이였고 게이에서 또 트랜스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게이인 줄 알고 생활을 하다가도 아, 내가 트랜스젠더였구나. 다른 정체성이거든요. 정신적인 성이 틀린 거야. 자신이 남자로 이렇게 인식이 되는 사람하고 여자로 인식되는 뇌구조가 일단 사상이 틀린 거야. 그런 본능적인 거에서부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렇게 돼서 이제 이 트랜스젠더들이 탄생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지금 하는 얘기를 지금의 투준생들이 공감을 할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그랬었다 이건데 요즘 애들은 그런 거 없지. 요즘에 다 준비해서 나오더라고요.